오늘 1년 중 가장 춥다는 절기 소한인데요. 절기와 걸맞지 않게 포근함이 감돌았습니다. 내일도 온화한 날씨가 예상됩니다. 서울의 낮 기온이 6도까지 오르면서 오늘보다 2도, 또 평년보다도 5도나 높겠고요. 여기에 하늘도 맑아서 바깥 활동하기 좋겠습니다. 내일도 고기압 영향권에서 전국에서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다만 아침에 내륙 일부 지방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. 또 경남 지방을 중심으로는 대기가 무척 메말라 있습니다. 불이 날 위험이 높은 만큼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 오늘과 비슷하게 출발하겠습니다. 서울 영하 4도를 비롯해 대전 영하 5도, 대구 영하 2도, 부산은 1도로 출발하겠습니다. 낮 기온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더 높겠습니다. 서울 6도, 전주 7도, 부산은 11도까지 오르면서 포근하겠습니다. 내일 동해 먼바다에서 물결이 높게 일다가 점차 낮아지겠고요. 그 밖의 해상에서는 다소 높게 일 것으로 예상됩니다. 화요일 밤부터 수요일 사이 전국에 눈 소식이 있는데요. 이 눈이 한파를 몰고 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.